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아이고, 정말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요거 무늬 튤립이잖아요. 제가 요거 꽃송이 요렇게 있는 거 가지고 왔는데 저희 집에서도 요렇게 많이 요렇게 이제 올라왔어요. 그런데 요거 많이 올라온 거 제가 하나 더 가지고 왔잖아요. 와, 지금 요렇게 개화를 하네요. 어머야, 세상에 요렇게 이쁠 수가 있어요? 아유, 색감이 정말 예뻐요. <laughs> 요거, 요거 한 포트나 요렇게 사가지고 요거 잠깐이지만 요게 보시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일주일째 이러고 있어요. 지금 가지고 올 때도 요렇게 가지고 왔었잖아요. 요게 요거는 분갈이를 했어요. 제가 요거를 분을 이게 빼고 나면은 실뿌리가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둘둘둘둘 말려 있어요. 그걸 절반 정도 뚝 잘라 가지고 요렇게 분갈이를 했어요. 그런데 그때는 요게 아주 더 어렸을 때예요. 초기 막 나올 때, 고를 때 요렇게 했는데 몸살 없이 요렇게 잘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만개가 돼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꽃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 하세요. 요거. 요건 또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하우스님, 어, 구근 꽃이 다 지고 난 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이제 또 질문을 하시네요. 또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요것도 크로코스인데 이게 꽃이 다 졌어요. 지금 요렇게 이제 올라오는 것도 요렇게 있지만 한동안 예쁘게 또 꽃이 올라와 가지고 제가 이걸 밖에다 이렇게 내놨어요. 이렇게 내놨는데 보시게 되면 어 이건 제가 아예 분갈이를 해놨잖아요. 이렇게 분갈이를 이렇게 해놨으면은 꽃이 이렇게 다 지면은 이제 그늘에 있죠. 시원한 그늘 같은데 내놔 가지고 이 구근을 키워야 돼요. 이 구근을 한번 보실래요? 여기 싹이 올라오죠. 요렇게 새순이 요렇게 올라옵니다. 요렇게 새순이 올라오면 이제 이게 번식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삼월, 사월, 오월 달까지 이거를 잘 키워야 돼요. 영양제도 좀 줘가면서 어, 그렇게 햇볕은 많이 안 요해도 돼요. 반양지 정도에 두셨다가 거름을 해가면서 이걸 키우시면 돼요. 그러면 어, 한 오월 말이나 이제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더워지면 이게 서서히 말라 들어가요. 마르면 상태가 이렇게 이제 말라 들어가겠죠. 이게 끝까지 다 마를 때까지 그렇게 그냥 키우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 마르면 이제 오월이나 유월 달 돼서 이 아이를 캐요. 그럼 요런 구근이 막 자라잖아요. 요게 이 구근을 실하게 자라야 내년에 또 꽃을 보니까 어, 튼실하게 영양제 줘가면서 키우시면 됩니다. 그럼 오월, 유월 달 돼서 이게 다 잎장이 다 마르면 그때 캐서 보관하시면 돼요. 캐지 않아도 어, 왜 캐야, 캐서 보관하나요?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데요.
이 흙 속에 이렇게 있, 있으면은 물이 들어갈 경우 있죠. 그런 경우도 그렇지만 이 흙 속에 있을 때는 어, 구근이 썩는다든가 유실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캐서 보관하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캐서 보관하고요. 요거 안에서 설란이에요. 요렇게 싹이 뾰록뾰록뾰록 나서 요렇게 내둔데 중부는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갔거든요. 괜찮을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렇게 내놔 놓고서 이 걱정을 하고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작년에 키우던 노룩인데요. 요렇게 아이고야, 이거 너무 예쁘네. 이거 어떡하지요? 이거 생노숙을 했던 아이예요. 이렇게 막 이 꽁꽁 겨울에는 얼어있던 아이거든요. 올라오고 있네요. 요렇게 조금 좀 있으면 좀, 좀 올라올 거, 다음 주나 되면 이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요건 작년에 요거 네 포트 제가 요렇게 어, 요, 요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아이고, 이 생노숙 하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어, 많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도 요거 보세요. 아이고, 운용명자인데 요 꼬불꼬불 지금 싹 나오고 있네요. 어, 요런 것도 요 촉이 나오고 있죠. 이런 거 월동 된다 그래서 설악솜다리 이런 것도 다 저 월동시키고 있어요 지금. 청매화 붓꽃 좀 보여주세요 하는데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월동 중이에요. 생노숙 중입니다. 얼어 죽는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 상태가 요렇게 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등심붓꽃인데요. 어머야, 냉이가 이렇게 실하게 자라, 자리 잡고 올라오네요. 아무것도 없죠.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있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죠. 여기 올라와요. 이렇게 등심붓꽃은 여기서 지금 삼 년 월동했어요. 여기서 월동을 그냥 이렇게 한, 했는데 나중에 이제 올라옵니다. 이렇게요. 이거 나중에 지켜봐 주시면 되고요. 삼지구엽초 같은 것도 이렇게 버-, 노지에서 이렇게 월동합니다. 이렇게요. 요것도 한 사, 오 년 이렇게 월동한 거예요. 잘 됩니다. 저희 집 마당인데요. 이게 그 그늘이 진 건 저희 집 건물에 이렇게 가려져 가지고 이렇게 그늘이 돼요. 제가 산에 이렇게 연결된 이런 요렇게 부위가 요렇게 돼서 접한데 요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열한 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저기까지 지금 햇볕이 들어왔죠. 요렇게. 이게 여기에 들어오려면, 여기 햇볕이 들어오려면 열두 시, 한 시 이렇게 돼서 햇볕이 들어와요. 이렇게. 그래갖고 제가 비닐하우스에 여기 들어오려면 오후 한 열두 시가 넘어야 한 시가 돼야지 이렇게 햇볕이 들어오거든요. 어, 그래갖고 빛이 굉장히 많이 부족해요. 요렇게 간혹 가다가 여기 골목 사이로 이 건물, 건물하고 이렇게 이 골목 사이로 빛이 이렇게 마당에 이렇게 비추잖아요. 이게 해가 그늘이 져가지고 한 두 시간, 이런 마당 전체에도 한 세 시간이 빛이 안 들어와요. 돌아가면 또 건물에 가려지고 또 요렇게 서쪽으로 들어올 땐 저 나무에 또 해가 걸려가지고 또 전체적으로 또 요렇게 그늘이 지고 막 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이게 햇볕이 부족해서 제가 나무, 이게 꽃을 키우는 데가 굉장히 햇볕이 부족한 상태에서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감안하시고 제 영상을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근을요. 어, 여쭤보시니까 계속 또 할게요. 요런 것들은 제가 가지고 와가지고요. 네 포트를 요렇게 합식을 했어요. 지금 이제 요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흙을 전혀 안 털고 그냥 했어요. 이게 그냥 분만 옮겼어요. 왜 그러냐면 여름에 캐서 말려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을 털 필요가 없죠. 자, 그런데 요렇게 포트에다가 제가 구근 그냥 요렇게 포트에다 보십시오. 요렇게 말씀하셔서 저처럼 요렇게 포트에다가 요렇게 키우시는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요러시면은 꽃이 지면은 잘라내셔야 돼요. 저도 아침에 하루에 저 꽃 잘라내는 거 보세요. 엄청나게 잘라내고 있죠. 꽃이 이게 저기 꽃이 지잖아요. 그러면은 두 대가 이렇게 같이 올라오면 여기 요거 꽃대만 잘라내시고 두 대가 다시 들었어요. 그럼 밑에 아래를 이렇게 여기 바짝 자르시면 됩니다. 요렇게 바짝 잘라서 관리하시고요. 또 요거를 어, 꽃 다 이제 완전히 다 졌다. 요런 거까지 다 만개해서 다 저거 볼, 봤잖아요. 그러면 이걸 포트에서 뽑으셔가지고 뭐 흙 털고 이러실 필요도 없어요. 그 흙 그대로 조금 큰 화분에다 옮겨가지고 바깥에다가 흙을 채워가지고요. 구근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냥 요 포트에 그대로 요렇게 있게 되면 요것도 화분이 너무 작잖아요. 아가들이 자라기가 힘들잖아요. 조금 큰 포트로 옮기셔가지고 물을 줘가면서 요것도 오월 유월 달까지 이게 잎장이 누렇게 될 때까지 그렇게 해서 키우면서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돼가지고 되면 이제 저도 오월 유월 달 정도 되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구근식물은 다 그렇게 관리하시면 돼요. 어떤 구근이고요. 구근도 굉장히 많잖아요. 요렇게 이제 요, 요 피어나가잖아요. 제가 요렇게 분갈이 안 하고 그냥 꽃을 본다 그랬잖아요. 다 보시고 난 다음에 요 구근을 키우시면 돼요. 영양은 좀 주셔야 됩니다. 그 구, 구근을 키우려면요. 그래야 이 알갱이가 커져가지고 내년에도 꽃을 이렇게 튼실하게 어, 볼 수가 있어요. 자, 구근 관리는 요렇게 말씀드리고요. 아이고야, 우리 희열이 요새 물을 제가 조금 주고 햇볕 있는 데로 나왔더니요. 요렇게 지금 보세요. 이거 보이시나요? 요렇게 통통해졌어요. 꽃 피려고 하고 있어요. 요렇게요. 희열이 근황입니다. 그리고 또요. 어, 철쭉 아젤리아 분갈이 이후에 축 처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자, 철쭉을 제가 꽃몽우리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분갈이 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꽃이 떨어집니다. 이게 스트레스 몸살을 해가지고요. 요런 것들은 제가 십이월 달쯤 아마 갖다 놓아서 분갈이를 한 거예요. 막 꽃몽우리가 생성될 때 고를 때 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 장미철쭉 분갈이 안 하고 그냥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꽃몽오리가 너무 많이 맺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하고, 요런 거는 이게 꽃이 지금 한 이 개월쯤 이렇게 피고 있어요. 정말 제일 처음에 가져온 거예요. 십이월 달에. 그때 분갈이를 했어요. 제가 고를 때는 분갈이를 하지만 요즘 가지고 오는 것들 있죠. 그런 거는 분갈이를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영상에서 약간 좀 그런 거는 놓치셨나 봐요. 자, 요거 분갈이 하지 않고 그냥 보고 있어요. 꽃이 활짝 만개 상태로 보려면 분갈이 하지 마시고 그냥 보세요. 요것도 제가 요렇게 포트를 안에 요렇게 넣어놨을 뿐이지 분갈이 안 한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이거 분갈이 하면 두두두둑 다 떨어지고 요것도 몸살 엄청 합니다. 요런 아이도요. 꽃 다 보시고 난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런 것들은 일찍 왔기 때문에 분갈이를 했어요. 그리고 분갈이, 겨울 분갈이 할 때는 요런 아이는 살짝 겉흙만 털고 하셔야 되는데 얼마나 털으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요런 거는 조금만 털고 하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흙이 요런 야생화들은 흙이 좋은 데 와요. 간엽은 상토나 용토에 오지만 분을 빼봤을 때 어떤 흙에 있느냐 그 차이에 따라서 분갈이 하는 것도 다 달라집니다요. 와, 요거 진짜 예쁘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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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로니카요. 참 요거 요거 삼천 원짜리인데 요거 햇볕도 요렇게 잘 들어오지만 야, 요렇게 예쁜데 꼭 요렇게 행인이 아니어도 그 플라스틱 있죠? 사각이나 동그란 거 요렇게 잘라 가지고 딱 맞게 하셔서 요렇게 행인에다 한번 요렇게도 한번 연출을 한번 해보세요. 아유, 예쁩니다. 요거 베로니카. 그리고요, 또 앵초를 그, 그 시들어 갖고 잎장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시는데 몸살 그렇게 하니까 정상적으로 물 그렇게 저 주시면서 이렇게 관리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처 구근, 그 다음에 인디언 앵초, 앵초 요새 분갈이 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자, 앵초도 한번 볼게요. 앵초가 요건 지금 제가 가지고 와서 분갈이를 했는데요. 털고 하긴 했어요. 털고 하긴 했는데 다행히도 분갈이 하지 않고 이렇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도 요, 요, 요거요. 요것도 어, 분을 좀 어느 정도 털고 했어요. 근데 앵초가 요럴 때는 분을 다 털고 흙을 다 털고 뿌리를 잘라서까지 해도 앵초들은 잘 살아요. 요럴 때, 요럴 때는 건드려 놓으면 뭐 더 잘 삽니다. 그런데 많이 만개를 하고 있을 때 있죠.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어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어, 뭐 앵초 앵초가는 다 이제 똑같이 그렇게 속합니다. 자, 요거 스테니 앵초도 제가 가지고 와서 분을 거의 다 털고 요렇게 했는데 거의 뭐 요렇게 저 몸살은 하지 않고 요렇게 있죠. 저도 요렇게 할 거는 합니다.
요거 지난주에 처음처럼 해서 가지고 온 돌앵초예요. 요것도 분갈이를 했어요. 이렇게 다 털고 했어요. 근데 지금 활착이 잘 돼가고 있는 모습이죠. 요렇게 으리고 새싹이 나오는 거는 분갈이 다 털고 하셔도 괜찮아요. 상태가. 그런데 꽃이 많이 피어 있는 거 있죠. 많이 피어 있는 것도 분갈이 해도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이런 거 이거 다 뭐 흙 다 털고 했는데도 지금 활착이 잘 돼가고 있죠. 그런데 앵초를 분갈이 해가지고 시들거려요, 어째요, 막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그런데 조금 좀 그 시원할 때 앵초들은 이렇게 분갈이 하는 게 좋아요. 날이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앵초들이 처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분갈이 하시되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좀 덜 털고 하시고요. 털 때 물에 좀 씻어서 털어보세요. 이게 그 뿌리를 저처럼 그 핀셋이나 이런 걸로 가격하게 털지 마시고 물에다가 흔들어서 살살살살 좀 흔들어서 그 뿌리에 그 상처가 안 나게 그렇게 한번 허, 저기 그 흔들어서 한번 분갈이 하시는 걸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런 거 다 털고 했어요. 지금 한 열흘 정도 됐어요. 요런 거. 요거 원종이잖아요. 나오자마자 가지고 와서 했는데 몸살 안 하고 이렇게 잘 활착이 되는데요. 분갈이 하시고 한 삼 일에서 오 일은 매일 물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틀에 한 번씩 물 주시고 삼 회 정도 또 삼 일에 한 번씩 주시는데 단 분갈이 하시고 정말 문 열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문 열어 놓으세요. 저도 이제 조금 있으면 문 열어 놓을 겁니다. 문 안 열어 놓으면은 처지고 이게 온도가 올라가면 축축 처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분갈이 하시고 시원하게 해야 돼요. 시원하게 앵초는 시원하게 하시고 이렇게 시든 꽃 계속 이렇게 잘라줘 가면서 잎장 요렇게 정리, 많, 잎장이 많으면 안 되니까 잎장도 계속 아래 잎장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요렇게 처지면은 잘라 가시면서 이렇게 키우세요. 자, 앵초는 요렇게 또 하고요. 천리향 가지치기 하 자꾸 물어보시는데 요 뒤에 있는 화태떡쑥이요. 요거 중부에서도 월동 너무너무 잘 된답니다. 하, 요게 아주 솜방망이 같이 요렇게 예쁘죠. 화태떡쑥입니다. 월동 중부에서 노지 월동도 잘 되고요. 화분에서도 월동이 잘 됩니다. 저는 지금 아직 식히고 있는 중이어 가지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댓글에 너무너무 잘 된다고 번식도 잘한다고 있는데 단 장마에 녹는 경향이 있으니까 장마 때는 어, 좀 덮어줘야 된다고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천리향 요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거 영상을 제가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 가지치기 여기 했죠 한번. 그러고 나서 쭉 자랐어요. 이게 가지치기를 하는데 여기 또 이렇게 새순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는 오월 정도까지 가지치기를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왜 지금 가지치기를 안 느냐면은요, 요거를 가지치기를 할 때 이게 수형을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 나가 가지고 저는 여기에서 이렇게 짧게 잘라주고 싶거든요. 이렇게 짧게 잘라주면은 여기에서 움이 터요. 요런 데에서 요런, 요런, 요, 여기, 여기 잎장이 떨어졌죠. 요런 데에서 움 틀 수도 있고 여기에서도 움이 틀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지치기를 할 때 요거 한, 한두 장 놔두고 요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어떤 분은 그냥 여기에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간혹 가다가 여기 이렇게 치고 나면 이게 세력이 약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꽃눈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지치기를 할 때 꼭 이거 잎장을 붙여놓고 하세요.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를 이렇게 뚝 하시게 되면 아래에서 순이 나와요. 한꺼번에 하셔도 좋지만 어, 실험적으로 한 개 한 개 하는 경우도 괜찮아요. 제가 했을 때는 자, 여기를 이렇게 딱 쳐서 가지치기를 하면 여기 이제 새순이 나오잖아요. 여기 새순이 어느 정도 나오면 또 여기에서 이렇게 또 한 번 또 해보시고, 또 여기 어느 정도 나오면 저쪽 거를 하고, 이런 게 해도 되고요. 이게 저처럼 분갈이를 제가 여기 오래 들여와서 분갈이를 했잖아요. 이렇게 세력이 약할 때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세력이 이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왜 제가 이걸 안 하고 있냐면은요, 요거를 삽목을 하려면은 지금 하시게 되면 너무 추워요. 남쪽에서는 아마 가능할 수도 있는데 사월, 오월에 삽목을 해야 이게 삽목둥이가 잘 돼요. 그래서 저는 한 달 더 있다가 하려고 해요. 요거 삽목을. 이, 이게 작년에 요거는 저기 작년에, 작년에 묵은 주잖아요. 그리고 올해는 여기서 요만큼만 컸어요. 그런데 삽목이 이 묵은 주보다 요런 데 있죠. 요거, 요거, 요, 요, 요런 데에서 잘 돼요. 요런, 요렇게 새로 요렇게 근처 있죠. 작년 요거 신주하고 묵은 주하고 여기 사이 있죠. 요런 데에서 잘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삽목을 하려고 저는 조금 좀 늦게 하려고 합니다. 급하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해보세요. 자꾸 문의가 있네요. 저기 꽃 지고 난 천리향을 가지치기 어떻게 해요 하우스님 이렇게 물어보셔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좀 천천히 할 거예요. 다음 달쯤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달에 할 때 여기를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생각을. 자, 요렇게 하면은 요거 길이가 뭐 한 오, 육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크지를 않아. 요게 총 기장이 한 뼘도 안 되는 거예요. 요렇게 짧기 때문에 하게 되면 여기 옆에서 이제 가지가 나서 소복해지죠. 요렇게 해서 키우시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하면 이 가지가 너무 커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자르긴 잘라줘야 됩니다. 자, 천리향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라늄 요거 관리하는 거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제라늄을 자꾸 제가 <laughs> 아이고야, 이게 제라늄 한번 영상 따로 올려드릴게요. 삼월 달에 이게 제라늄이 요렇게 끝이 마르시는 분이 계신가 봐요. 요렇게 요게 그 저번에 문을 열어놔 갖고 너무 추위에 요게 냉해를 입어서 이럴 수도 있고요. 이게 물이 고파도 이런, 이런 현상이 납니다. 물이 부족해서 물마름 현상일 수도 있어요. 요거 여러 가지 요거 관리하는 거는 제가 한번 조만간 빨리 올려드릴게요. 요거 분갈이 하는 것도 조금 좀 기다려 주세요.
자, 요렇게 해갖고 오늘 또 화초 관리하는 거 또 말씀 좀 드렸습니다. 이제 요런 것도 좀 요렇게 그 지고 있죠. 지는 건 똑똑 따내세요. 요거요. 가위로 똑똑 따내셔야 됩니다. 요거 캄파눌라요. 요런 거 지잖아요. 요런 거 딱딱 따내세요. 아이고, 요거 불새도 요게 작아가지고 요거 굉장히 앙증맞는데요. 요 불새 어저께 그 처음처럼 영상 담으러 갔는데 요것도 또 소진 매진 데가 없더라고요. 요게요. 너무 또 작은 거 있고 큰 거 있고 또 이렇더라고요. 요게 또 아, 화분에서 키우기는 요게 좀 알맞았었나 봐요. 아이고, 이쁩니다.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요. 활짝 잘 되고 있죠. <laughs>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